안녕하세요, 이태헌 프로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거는 오 번 아이언, 오 번 아이언의 공의 위치가 어디인가요? 라는 질문을 받아서 한번 영상을 촬영을 해볼 건데, 자, 정말 간단하게 그냥 가운데 있는 공, 오른쪽에 있는 공, 왼쪽에 있는 공 다 같이 한번 쳐볼게요. 클럽은 배꼽 왼쪽 여기 있죠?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하면서 세 개 공을 쳐볼게요. 가운데 먼저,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공, 가운데, 배꼽 왼쪽 그대로, 가운데, 배꼽 왼쪽, 왼쪽에 있는 공. 자, 이렇게 공 세 개를 쳐봤는데 한번 데이터적으로 봐볼게요. 가운데, 오른쪽, 왼쪽. 자, 공이 가운데 있었을 때 탄도가 십삼 점 구 도 나왔고요. 거리, 최종 거리 백구십육, 캐리 백팔십칠 나왔어요. 자, 이걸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는 공을 한번 봐볼게요. Launch angle, 탄도가 더 낮아지면서 캐리는 조금 일찍 떨어졌지만 굴러가는 건 동일하게 나왔기 때문에 최종 거리가 거의 비슷하게 나왔어요. 자, 이번 왼쪽에 있는 공 한번 봐볼게요. 탄도가 많이 떴죠? 십구 도. 그러면서 캐리가 많이 줄어들었어요. 하지만 그 캐리에서 변하지 않는 일정한 최종 거리 한 삼 미터 굴러갔죠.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, 자, 우리가 오 번 아이언을 매번 캐리로 그린을 먼저 공략하진 않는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 어, 내가 공을 조금 굴려서라도 그린에 올려야 된다. 그때는 공의 위치가 가운데거나 오른쪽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내가 공을 조금 더 직접적으로 그린에 안착을 시켜서 공략을 해야 된다. 그럴 때는 공이 좀 더 왼쪽에 있는 게 더 유리하겠죠. 그럼 이렇게 봤을 때 아무래도 공이 왼쪽에 있을 때는 탄도가 조금 뜨면서 최종 거리가 조금 줄어들었어요. 그러면은 어, 내가 거리가 조금 안 나가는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이 왼쪽에 너무 공이 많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러면 한번 가운데에서 왼쪽 사이에 공을 놓고 한번 쳐볼게요. 보시면 여기가 가운데니까 가운데, 그리고 공 하나 왼쪽 이렇게 놨었죠. 그러면 이번엔 이 사이에 공을 놓고 한번 쳐볼게요. 공 가운데에서 왼쪽 하나, 뱉고 왼쪽에 클럽, 이 상태 그대로. 어? 한번 봐볼게요. 지금 launch angle이 탄도 아까 가운데 있던 공이랑 그리고 왼쪽에 있는 공이랑 중간까지는 아니어도 적정 수치 한 십사 도 정도 나왔거든요. 우리가 칠 번 아이언이 한 십칠 도 떠야 되니까 그게 준수한 탄도니까 그렇게 봤을 때 오 번 아이언의 십사 도는 매우 준수하다고 볼 수 있어요. 이 상태에서 캐리 백팔십일, 최종 백구십. 그러면 또 이제 오차 범위가 많이 줄었죠. 이게 스핀까지 먹었다면 조금 더 줄었을 수도 있어요. 그러면은 굳이 공이 많이 왼쪽에 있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 공이 가운데 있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 사이 가운데에서 공 하나 왼쪽이라는 결과가 나오네요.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